또 서로 친하기 때문에.
그렇죠.
네.
무리하면 안 돼요. 정진운 선수.
차이가 나 보입니다.
성욱 선수가 어제 마지막에 또 활약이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지금 여유있게 왼손 레이업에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
강훈 선수의 득점. 아, 박광재 선수가 <laughs>
실책이 나오고 말았습니다.
강훈. 강훈 선수도 저게 jyp 스타일 농구인가 봐요.
아, 지금 불러 그렇습니다.
네, 딱 그 존 디펜스 한가운데 위치해가지고요.
팔 길이도 한번 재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
길어지나요? 혹시 제이와이피에 들어가면?
유기농, 유기농, 그렇죠.
먹으면 팔이 길어지나요?
길어질 수도 있죠. 네.
<laughs> 이상윤이 걷어냈습니다. 여욱환이 지금 세 명에게 둘러싸여 있어요. 아, 광재놀이 하기엔 좋지 않았던 패스.
너무 높게 올라갔죠.
네, 나윤권 잘 내줬죠. 강훈 다시 한번 나윤권에게 원투에 이어서 득점까지 있었잖아요.
아, 들어갔습니다.
한기범 선수 포함해서요.
그렇습니다. 자, 한기범 선수는 그렇게 들어 눕는 과정에서 무릎을 다쳐서 그래, 그렇, 그렇다라고 합니다.
아, 그때 다치셨군요. 네.
한 사 주 정도의
오래 쥐고 있었죠. 심영재 다시 성욱에게.
아,
또 몸이 식으면 부상 확률이 높아지고요.
그렇습니다. 목이 시, 아, <laughs> 지금.
어, 파울 아니에요. 네.
네, 그렇습니다.
어, 늘어난 조던이었어요. 네. 티셔츠.
선수가 전반에 어떤 활약이 좀 좋았거든요.
네네.
슈팅 좀 던지면서 감각을 좀 조율한다면 후반에도 좀 많은 득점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김혁 선수가 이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죠?
그렇습니다. 지금 점수차가 좀 많이 좁혀졌기 때문에 자,
네. 성욱의 탭 아웃 정진훈.
자, 차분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정진훈 올라가네요. 자세는 좋았는데 걷어내는 김혁.
아, 좋아요.
강희수 또 던집니다. 들어갈 때까지 던질 것 같아요. 허인창. 자, 속공 뽑아내죠.
자, 수비해야죠. 수비해야죠.
네, 강희수 선수 무리 안 했어요. <laughs> 안 들어갔.
자, 지금 그러니까 왼손 오른손을 다 사용하, 양손을 다 사용하지 못하다 보니까
네네. 픽 플레이 개념을 알아야 또 이제 수행이 가능한데요. 김혁 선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줬을 것 같아요. 아, 턴오버네요.
아, 자, 속공이에요.
강훈입니다. 올라가면서 마무리합니다.
굉장히 잔발이 많아.
선수 팬도 많이 오셨나봐요.
네. 어, 네.
아, 저희 카드가 지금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
오늘은 저희 합니다.
사실 저는 이런 뭐 덕질 생활을 할 때 카메라를 피하는 위치에 항상 앉았었는데
네네. 어, 삼 회 대회 결승전이 치러지겠습니다. 일본 팀과 이제 어벤져스 간의 결승전이 성사가 됐어요. 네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렇습니다. 어쨌 뭐 어느 팀이 이기는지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고요.
네네.
어쨌든 두, 이기는 팀의